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예쁜 자켓입니다. 가죽 자켓. 어, 가죽 자켓이 그, 이 뒤를 보시면 여기 불에, 불에 타서 이렇게 다 눌었습니다. 다 눌어가 째지고 간글을 어, 비슷한 가죽으로 해가지고 덧댐을 할 것입니다. 한 요 정도. 이 눌어붙은 붙은 위치는 여기지만은 이게 그 범위로 보면 이만큼이나 같이 죽은 겁니다. 이 정도. 예, 이 정도 해가지고 양쪽으로 비슷한 가죽으로 덧댐을 하겠습니다. 약간 비슷한데 그래도 차이는 납니다. 가죽은 암만이 그 똑같은 색으로 그래도 약간의 이색 차이는 납니다. 예, 요 뜯고 가죽 덧댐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덧댐 봉제를 일단은 그 양쪽에 했습니다. 그리고 가죽은 어, 봉제한 다음에 그 이렇게 그 본드로 붙여주는데, 예전에는 오공 본드라고 그, 그 돼지표라고 있습니다. 그거를 붙여줬는데 요즘은 요런 그 딱풀로 붙여도 안 떨어집니다. 예. 요렇게 가지고 봉제 부분은 이렇게 어, 접어서 붙여줍니다. 그리고 마무리 기장하고 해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뒤쪽 다 그 안감하고 이렇게 마무리 다 끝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가죽이 이렇게 색깔 맞추기가 참 힘듭니다. 그래도 약간 이색 차이가 납니다. 예. 양쪽 이렇게 깔끔하게 가죽으로 덧댐 작업 끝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